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지금 아미동입니다. 아미동. 그 대학병원 그 암센터에서 한 300m 떨어져가 있습니다. 그 아미동 요 골목 안입니다. 요 그냥 요 골목 안 도로입니다. 전에 요 매물이 많이 붙어 있었는데 지금 매물도 없습니다. 다 뜯어보고 지금 매물도 지금 제가 온 지 좀 전번에 뭐 한 달 전쯤 그래 왔는데 지금 그 있는 매물은 보니까 다 살아있는 거 맞네요. 자, 하나 있는 대로 한번 보겠습니다. 반이 없습니다. 지금 자 나올 매물도 좀 없습니다. 아미동입니다. 아미동. 예. 아미동, 예, 아미동입니다. 여기 게시판 아미동 있습니다. 그래 아미동 이제 다시 제가 저울로 올라갈 건데 아미초등학교 부근하고 또 앞으로 쭉 더 가서 예, 거기에 저는 백화 거기 있던 데까지 저 갈란가 모르겠는데, 예, 거기 가면 제가 또 밑으로 공동어시장 쪽으로 저 내려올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예, 그래서 지금 오늘 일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. 이제 동아대병원 둘러서 그 촬영하고 지금 예, 아미동까지 왔습니다. 전에 옆에 이런 거 없었는데 이거 최근에 생긴 것 같아요. 최근에 예, 최근에 예, 최근에 생겼습니다. 이거 전에 없었거든요. 바로 아파트가 바로 보였는데, 이 아파트가 바로 보였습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것만 만들어 놨습니다. 뭐를. 예, 근데 공터던데, 예. 매물이 별로 없어요. 매물이 반밖에 없습니다. 전에는 막 다 붙어 있었는데 이제 매물 다 팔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제 요 산복도로 위로 올라갈 건데 물어보고 예, 빠져나갈 겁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